바쁜 일상 속에서도 온전히 나에게 주어지는 시간에 어떤 것이 당신의 힐링이 되나요? 오랜만에 갖게 된 여유로운 시간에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취미생활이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는데 평범한 것밖에 떠오르지 않는다면 집중해주세요. 알찬 하루를 선물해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공유할 알찬 하루는 알록달록한 벽돌 블록으로 만드는 세상, 바로 레고입니다. 색깔, 크기, 모양 등이 다양한 블록 레고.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떠한 매력 때문에 취미의 한 문화로 자리 잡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가장 대표적인 레고시티, 레고 어드벤처에서 더 나아가 레고 테크닉, 그리고 영화 스타워즈, 해리포터처럼 더 구체적인 배경을 담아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추천해드릴 분야는 레고 시리즈와 테크닉 제품입니다. 레고 시리즈를 하나의 취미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초보자가 시작하기에 어렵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리즈는 각 테마를 담고 있고 그 안에 필요한 부품들이 들어있어서 설명서만 보고도 조립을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시골 마을이 배경이라면 농장, 축사, 농기계와 같은 공간과 소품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설명서에는 각 부분에 필요한 부품과 여러 각도에서 조립되는 구도를 담고 있어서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또한 브릭과 브릭이 잘 끼워져서 조립과 해체가 쉽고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구조를 응용한다면 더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조립을 즐겨하시고 조금 더 높은 난이도를 원하시는 분께는 레고 테크닉을 소개해드릴게요. 장난감과 과학의 결합을 보여준 테마인데요. 기존의 레고 브릭에 기계적인 움직임을 주어 한층 더 고급화되었습니다.
실제 기계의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부품의 정교함과 실물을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제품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만든다면 엔진과 배기통, 자동차 내부까지 작은 부품들로 조립하는 것입니다. 보관하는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만만치 않은 가격 때문에 처음부터 선뜻 큰 규모 고르시는 것이 부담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릭의 수가 많은 것을 고르지 마시고 레고 시리즈의 소규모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어른들이 레고에 빠져있는 가장 큰 장점은 마치 작품 하나를 완성하는 뿌듯함으로 인해 다른 시리즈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내 손안에서 탄생하는 멋진 공간. 여러분만의 레고는 과연 어떤 세상으로 꾸며질까요? 주된 일과와 취미 활동을 균형 있게 갖는다는 것이 바로 건강한 생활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활동이 학우 여러분 일상의 색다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알찬 하루는 더 새롭고 즐거운 아이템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 기술의 장윤아, 진행의 이지은이었습니다.